한 방에, 한 방에! 센즈가 뒤집으면 되는데 뒤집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매운 고추 한 번 우승을 했던 4승의 고제 선수입니다. 고제 첫 번째 상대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면 진짜 놀랄지도 몰라요, 이 친구. 왜 놀랄지도 모르냐? 고제의 첫 번째 상대는 고제보다 훨씬 커다란 장수풍뎅이거든요. 박물관에서 가장 뚱뚱한 장수풍뎅이 강호동 선수입니다. 호동이도 화났는지 한번 볼게요. 호동아, 던져봐. 이야, 호동이는 뿔이 짧아가지고 던지지 못하고 앞으로 훅 밀어버리네요. 자, 한번 고즈를 불러보겠습니다. 고즈. 고즈, 멋진 모습 보여주길 원했는데 아웃입니다. 이제는 크기가 큰 센즈가 등장합니다.
샌즈.
와, 센즈!
푸나퐁 샌즈.
자, 호동이와 센즈가 붙습니다. 이제 첫 번째 경기 센즈와 호동이 대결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뚱뚱한 장수풍뎅이 호동이가 튕겨나가고 있는 모습 과연 어떻게 될까요?
샌즈.
아! 아니, 진짜 오늘 한 경기 보기 진짜 힘들어. 그래! 자, 호동이는 도망가서 이 경기는 무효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 번 우승을 했는 카즈하 선수입니다. 자, 센즈가 갑니다. 센즈 빠르죠?
샌즈. 샌즈.
센즈가 밀어붙입니다.
샌즈.
와, 센즈!
샌즈.
자, 오, 이제 제대로 된 경기가 시작했어요. 와! 센즈가 한 세트를 먼저 따냅니다. 가자, 겁먹지 않았지? 넌 챔피언이잖아. 센즈는 0승 3패, 이제까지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 아주 평범한 장수풍뎅이라고. 가자, 붙습니다. 오, 오, 가자! 와, 센즈!
오, 한번 붙을 것 같습니다. 기를 모아서 한 방에, 한 방에! 샌즈가 뒤집으면 되는데 뒤집었습니다. 샌즈가 먼저 첫 번째 승리를 따냅니다. 이번에는 아까 카즈하는 한 번 챔피언이라 했잖아요. 두 번 챔피언 했는 친구를 데려와 볼게요. 스티브 선수입니다. 자, 샌즈가 달려갑니다. 스티브와 샌즈 붙습니다. 샌즈가 링아웃 시켰습니다. 아, 스티브! 역시 스티브의 가장 큰 무기는 용기입니다. 자, 스티브와 샌즈 2차전 붙습니다. 와, 아직 안 졌어요. 아직 안 졌어요. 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스티브, 용기가 남아있나요? 용기가 남아있어요?
샌드가 누구지? 여기 샌드가 누구야?
샌즈가 공중제비를 두 번 돌리더니만 스티브가 겁을 먹고 말았습니다. 샌즈의 승리입니다. 12승 2패 두 번 우승했는 박물관 최강의 빌런 타노스 등장입니다. 자, 붙습니다. 샌즈 타노스입니다. 과연 샌즈가 박물관 최강의 빌런 따라갑니다. 타노스가 지금 밀리고 있어요. 자, 이번엔 타노스가 유리합니다. 타노스가 유리해요.
샌즈 승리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너무 궁금해져요. 낮에 챔피언을 했는 드라이어스 경기 안 뛰려고 했거든요. 샌즈랑 붙으면 어떻게 될까? 박물관에서 가장 큰 드라이어스 우주 대악장이 등장합니다. 드라이어스 샌즈입니다. 붙습니다. 오! 아, 샌즈가 밀려요! 샌즈가 밀려요! 샌즈 용기로 드라이어스를 물리치고 있습니다. 샌즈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드라이어스 1대 0입니다. 아직 샌즈 하지만 기회가 두 번, 한 번 더 남아있어요. 아니에요, 도망 안 가요. 샌즈는 화가 났거든요. 샌즈가 스피드가 살아났습니다. 샌즈가 유리해요. 여러분들의 응원을 담아서 어떻게 될까요? 우주 대학장 드라이어스 세트 넘어가기 직전. 드라이어스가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샌즈 뒤집기 직전. 아쉽게도 우주 대학장 드라이어스가 샌즈를 이겨버렸습니다. 박물관 역사상 가장 크고 가장 파워가 센 드라이어스예요. 드라이어스도 하지만 이 녀석은 못 이기겠죠?
아니야, 이길 수 있어요.
몸무게가 장수풍뎅이보다 30배 무거운 복스봇입니다. 들고 들고 날립니다. 생물과 기계의 대결은 생물의 승리입니다.